안녕하세요. 시월 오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군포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부곡동 삼성 엘에이치 식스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칠억보다 이십삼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당정동 당정마을 엘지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사삼억보다 이십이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계룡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일칠억보다 이십일 점 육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한라주공 사 단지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일억보다 이십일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곡동 삼성마을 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사억보다 십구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곡동 송부 센트럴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오억보다 십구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칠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금강주공 구 단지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억보다 십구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곡동 삼성 엘에이치 식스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팔억보다 십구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래미안 하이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오오억보다 십팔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금정동 주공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이억보다 십팔 점 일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부곡동 삼성마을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육억보다 십칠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곡동 삼성마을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육억보다 십칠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곡동 의왕역 센트럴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일칠억보다 십칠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당정동 청천마을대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사억보다 십칠 점 이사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묘향롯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삼이억보다 십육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금강주공 구 단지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억보다 십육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금강주공 구 단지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억보다 십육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곡동 삼성 엘에이치 식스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팔억보다 십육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묘향롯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삼이억보다 십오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묘향롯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삼이억보다 십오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곡동 삼성마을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이억보다 십오 점 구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당동 무지개마을KCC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사억보다 십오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당동 무지개마을KCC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사억보다 십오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당동 무지개마을KCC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사억보다 십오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가야주공 오 단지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이억보다 십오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금정동 주공 이에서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삼일억보다 십오 점 삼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개나리주공 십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사억보다 십오 점 칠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개나리주공 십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사억보다 십오 점 칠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본동 한양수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이삼억보다 십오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당동 주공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사억보다 십사 점 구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